농막 생활을 위해서 꼭 필요한 5가지 손도구. 썸네일이다 이거 진짜. 제설 작업할 때 쓰는 거 아니야?
보통 오이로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화평무 이런 거 이렇게 땅 팔 때.
언제 사용하셨나요 이번에?
아,
땅 팔 때요? 배수로 작업할 때?
네, 썼었죠.
이거를 썼다고?
여러모로 그러니까 쓰레받기 같은 용도가 방줄 때 우리가 이거 많이 썼죠.
구나. 삽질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나요? 좀 방법 좀 한번 보여주세요.
아니 저는 못해가지고
<laughs> 한번 보여주세요.
이거 제설삽이라 그래야 되나? 눈 추울 때 많이 쓰는 거예요. 군대에서 많이 썼어요.
오케이. 뭐야, 뭐야, 뭐야.
삼성 특대
뭐예요?
이거
미소제초호미라고 돼 있네요.
잡초 할 때 진짜 잘 되더라고요. 이거는 바로 돼 이렇게 긁어버리면.
아, 진짜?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잘 되네.
응, 긁어.
두둥.
아무래도 싸리빗자루
아, 싸리빗자루님이 3등.
가을에 낙엽 쓸 때 샀어요.
네? <laughs> 얼마예요?
8,000원이었나? 10,000원 좀 했나?
8,000원?
예. 플라스틱 빗자루도 있는데 아저씨가 이걸 추천해 주더라고. 낙엽 쓴다 그러니까. 예.
두 개가 남았는데 뭐가 남았나요?
저는 2등은 이거라고 생각해요. 우리가 호미가 없으니까 이 용도로 해서 이거 괭이.
이건 이름이 뭔데? 괭이?
예.
아, 이거 괭이.
좀 공부 좀 하세요. 본인이 찾아서 본인이 좀 보고 나한테 묻지 말고.
괭이고,
어?
이제 찾아봐야지. 작업하면서 찾는 거야, 본래.
아, 우리 바꿀 때도 그렇고 이 고랑을 이렇게 내잖아요, 할 때.
아, 이 알타리 무 심을 때도 제가 이거 잘 썼어요. 네, 왜 이걸 1등으로 꼽으셨나요?
아, 이거는 모든 거에 조합인 거예요.
잠깐만.
이런 거. 아까 이거 몇 번 쓸었는 거 이거 한 번에 되잖아요. 또 그렇고
잠깐만. 차가 왜 이렇게 많이 지나가냐? 우리 찾아온 거 아니야? 유명해져가지고.
그러기가.
<laughs>
그리고 흙을 이렇게 고르기 할 때,
아, 흙 고르기 할 때. 아, 그거 애들 막 수영장 깔아주고 할 때 이거 쓰셨나요?
예, 평탄화 시킬 때도
아, 평탄화 시킬 때.
많이 썼죠.
그 영광의 1등이네요.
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농기구는 경동금속이네.
이게 손도구만 저희가 5가지 꼽았는데, 농막 생활 하시면 꼭 필요한 거 저희 남편이 자주 쓰는 거 위주로 골라봤습니다. 지금 할머니랑 같이 잡기놀이 하고 있어요. 아, 그런 식으로? 아, 지금 1등이랑 5등이랑 콜라보레이션이네. 알타리 무 심었던 거 아니야? 뭐예요?
보물 찾고 있어.
<gasps> 보물찾기 한다고?
이 딱딱한 건 보물 클리너.
<gasps> 제대로 쓰는 거야? 이거 촬영하라고 이거 하는 거지 계속.
농기구 다 일하지 말고,
아, <laughs> 할 게 너무 많다고?
아무것도.
아무것도 하지 마. 시종일과 똑같네. 아무것도 하지 마.
아, 왜 이런 노가다를 왜 해 도대체?
다수를 끝나고. 아니, 저기 너무 지저분하니까.
나 쌓여있는 게 운치 있는데?